이십사 년 안산배 이후 첫 완전체 복귀. 안 다치고 전진하겠습니다. 이경민의 석점 들어갑니다. 이경민! 하, 주장의 품격을 보여주네요. Nothing이에요, nothing이에요. 잘 버텼어요. 이경민 좋습니다. 이경민. 김채린의 이 점. 공격 리바운드 이경민. 아, 좋습니다. 이경민. 아, 이경민 좋습니다. 방금도 결국 성규빈이 발로 만들어낸 득점이에요. 태호 선수가 플레잉 타임을 길게 가져가네요. 이경민의 석점 들어갑니다. 입니다. 이경민. 아, 좋습니다. 이경민. 아, 이경민 좋습니다. 두 개. 김채린 달립니다. 아, 좋습니다. 이경민. 자, 코너에 성규빈에게. 성규빈의 석점 길었어요. 김채린의 리바운드 들어갑니다. 득점 김채린. 자, 이경민. 김채린의 이 점 들어갑니다. 역시 김채린. 이 선수가 잠잠한 선수가 아니거든요. 리바운드는 파시온. 이현수. 김채린이 마무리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채린. 김채린. 아, 좋습니다. 김채린. 김채린. 아, 실패할 리가 없는 자리죠. 아, 컨탄 선수를 찾았는데 황태호의 좋은 수비. 아, 좋은 패스까지. 대단합니다. 황태호의 멋진 패스, 그리고 김채린의 환상적. 이현수. 성규빈 페이크 이후에 김채린에게. 김채린 좋아하는 자리. 김재주. 다시 한번 리바운드 김채린. 좋습니다. 김채린. Hands-off fake 이후에 다시 한번 이경민에게. 김채린 하이에서 좋아하는 자리 돌아 나와요. 리바운드는 다시 한번 파시온. 김채린 잡아들고 putback 득점. 이경민 선수가 계속해서 코트에 남아있고요.
좋아하는 자리 들어갑니다. 김채린. 선수 구성을 보니까 안산시티는 좀 어떻게 보면 이번 경기를 좀 포기한 느낌이 좀 있네요. 엘보 점퍼 들어갑니다. 김채린.